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시스템입니다. 이번도 그래픽카드죠. 조금 물량이 지금 채굴도 거의 이제 끝나버렸고, 그래픽카드 이렇게 이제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수리들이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줄어들고 있고, 요거는 이 모델은 아시죠? 예, 이거 뭐 FORSA 1080이라 되어 있는데 이 컬러풀하고 똑같은 거예요. 컬러풀 1080. 예, 이 모델입니다. 접수는 이렇게 접수를 하셨어요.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탄 냄새가 조금 난, 이 쿨러는 제가 지금 방열판하고 기본적으로 청소 좀 하고 다 분해해 놨거든요. 이렇게 이 제품은 만약에 작동 중에 컴퓨터가 전원이 다 꺼지고 다시 안 켜지거나 하면 99%입니다. 99% 이쪽 부분 문제거든요. 제가 저번에 이거 뭐 회로 긁어내고 수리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보여드렸을 텐데, 이거 제가 거의 한 500장, 600장 정도 이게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작업을 했는데, 물론 뭐 이제 이 제품이 수리를 하고 나면 전소가 심각하거나 이렇게 복구를 하게 되면 새 제품처럼 똑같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만약에 수리를 하고 나서도 이제 뭐 새 제품처럼 똑같이 부하를 똑같이 뭐 채굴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버리면 뭐 수리된 부분이 터질 수도 있고 추가적인 이제 다른 부분이 또 불량이 날 수 있는 거예요. 수리하는 게 물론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자, 일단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 제품은 타는 냄새가 났다면 99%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보통은 이제 위쪽 두 개가 메모리단 전원부 쪽이에요. 근데 메모리단 전원부 쪽이 심각하게 전소됐으면 수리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GPU나 메모리 전원부 쪽이 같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메모리 쪽이 대부분 이제 사망했거나 GPU까지 대부분 다 따라 죽어요. 매번 보여드리지만 이게 쇼트 잡는 거, 물론 이제 이 테스트기로 이렇게 찍어보면 돼요. 그라운드 찍고 12V, 12V 찍어서 저항이 걸리면은 일단 퓨즈나 이런 건 이상이 없고 쇼트도 아니란 소리겠죠. 앞쪽. 근데 뒤쪽은 아예 이제 쇼트죠. 보조주는 쪽. 잘 안 보이죠? 그라운드를 밑에 쪽에 하나 찍을게요. 12V 쪽은 무한 저항이 걸리고 3.3V도 저항 걸립니다. 그리고 앞쪽 커넥터 8핀은 이상이 없어요. 근데 뒤쪽 커넥터는 플러스 라인이 완전 쇼트죠. 이거를 이렇게 이제 매번 하기 힘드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뭘 하나 만들어 뒀어요. <laughs> 보통 이제 12V, 33V 쇼트 검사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꼽으면 잠깐 올리고 말아버리죠. 이제 조금 소리는 들릴 거예요. 조금 우는 게. 근데 이건 이제 저항치 범위 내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 소리가 전혀 안 나고 저항치도 안 잡힌다면 슬롯단에 연결되어 있는 뭐 퓨즈라든지 이런 게 죽었을 거예요. 그럼 이제 퓨즈만 교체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퓨즈 교체 전에 부하가 걸리는 로드 측에 쇼트가 있는지 또 잡아내셔야 돼요. 그 쇼트가 없으면 운 좋게 이제 퓨즈만 나가는 경우인데, 그런 경우는 좀 정말 희박합니다. 잘 없고, 이렇게 해서 부하가 걸리면서 이제 무한대 저항이 걸리거나 하면 일단 회로 구성은 이상 없고 여기는 쇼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얘를 꽂고 이제 앞쪽에 먼저 꽂아 볼게요.
예, 뒤쪽 8핀도 삑 하고 다시 정상 범위로 돌아왔거든요. 그러면 퓨즈나 이제 회로 구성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뭐 물론 이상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제 통계적으로, 통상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잡아낼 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꽂아 볼게요. 예, 완전히 이제 세게 울죠. 세게 울고 이제 여기 옆에나 앞쪽에 계측기 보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요. 이거는 이제 이걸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예, 이걸 잡아야 되는데 소리는 좀 끄고요. 예, 소리는 제거했습니다. 이제 얘가 이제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죠. 일단 현미경을 한번 볼게요. 예, 얘는 좀 많이, 많이 탔죠. 예, 좀 심각하게 탄 것 같네요. 일단은 지금 얘는 무조건 나갔을 거고요. MOSFET. 아마 이쪽 라인 때문에 이 옆에 기판들이 이렇게 다 탄 거예요. 얘도 지금 일단 드러내야 됩니다. 얘를 이제 드러내고 이제 쇼트 제거를 해 볼 겁니다. 해볼 거고, 이게 지금 아마 내층까지 많이 탔을 거예요. 지금 이 정도면 MOSFET 제어하는 요 IC랑 연결되는 회로가 또 다 타버리고 내층까지 들어갔으면 그것도 연결해야 되고 작업이 좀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저항 두 개 드러내고요. 그리고 가공하고 요거 MOSFET 바꾸고요. 그 다음에 쇼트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보면 되겠죠. 지금도 지금 꼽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쇼트는 계속 나고 있어요. 나고 있죠. 이걸 빼면 이제 죽죠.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얘들을 제거하면서 쇼트 제거, 그 다음에 소자 교체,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페이스트를 먼저 바르면 안 되고 일단 불량난 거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 MOSFET 3개는 다 드러내야 돼요. 다 드러내고 의심가는 소자들 주변으로 다 드러내고 진행할게요. 얘 두 개는 이상, MOSFET은 이상 없을 겁니다. 얘만 이제 타 있을 거거든요. 네, 작업 중에 <laughs> 여기 정상이라고 두 개 올려놓은 MOSFET이 청소기에 다 빨려 들어가 버렸어요. 일단 뭐 이거 다 세 개 다 교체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쇼트는 제거가 안 됐고요. 아직 여전히 소리가 나죠? 예, 들리시죠? 이 부분 예, 요 부분이 이제 최종적으로 붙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소리가 안 납니다. 근데 이걸 확실하게 제거 안 해주시게 되면 유도전기를 타서 또 터지거든요. 또 타버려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항치가 충분히 떨어졌는지 확실히 봐야 돼요. 패드 같은 경우에 최대한 살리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작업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우선 쇼트는 다 잡혔습니다. 자, 이제 예, 여기, 여기, 예, 전체 이상이 없어요. 일단은 요걸 그대로 꼽아 놓고요. 이제 이 앞쪽에, 맨 뒤쪽 이제 보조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전원부단 회로가 여기에요. 자, 이렇게 강제로 쇼트를 시키면, 예, 다 울죠? 여기는 안 울어요. 여기는 슬롯단 쪽이거나 아니면 앞쪽 보조 전원이거든요. 예, 앞으로 옮기면 여기는 안 울죠. 예, 여기는 슬롯단에서 제공하는, 예, 이쪽은 슬롯단이네요. 여기 아마 여기겠죠? 예, 여기 보이죠? 여기까지. 예, 이렇게 해서 이 앞쪽 8핀에서 전원 공급이 되고요. 물론 다른 쪽으로도 이제 가는 건 있겠지만 일단 그러니까 GPU 모스펫 전원부 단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앞쪽 전원부 다 울죠? 여기는 안 울죠? 여기 이제 방금 쇼트 났던 이 뒤쪽에서 이렇게 만지면 울죠. 여기는 안 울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게 전원회로 구성이 어떤 형식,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 이렇게 찾는 것도 좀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됐고, 이제 표면 코팅 처리하고, 얘는 그래도 회로가 최대한 소자류 soldering 할 수 있게끔 패드는 최대한 살렸어요. 예, 패드는 아예 다 죽이진 않았고 최대한 살렸거든요. 이제 표면 이제 쇼트 없게끔 다시 코팅 처리를 하고 소자류 얹고, 예, 그 다음에 이게 모스펫 전원 안정화하는 소자류들 있죠. 얘들 다시 회로 복구시켜서 이 시간 끝나는 작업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는 복구를 다 했어요. 일단 소자류들이 좀 삐뚤삐뚤한 거는 있죠. 일단 이렇게 연결을 많이 한 거는 이유는 이제 기존에 이렇게 패턴들이 있어요. 이렇게 전체 패턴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많이 갉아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인접하게끔, 전류 통과가 정상적으로 되게끔 이렇게 여러 군데서 플러스 라인을 당겨서 다 연결해 준 거예요. 이 옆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옆쪽하고는 전원부 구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바로 쇼트 나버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됐고, 세척하고 몇 가지 오실로스코프로 몇 개 찍어보고요. 그 다음 테스트 하면 되겠죠. 자, 아까 좀 전에 여기에 저항값이 많이 안 나와서 좀 더 점검을 했습니다. 점검했는데 그 드라이버 제한 IC 쪽에 문제가 있어서 일단 그 부분 다 수정을 했고요. 우선 이제 이 전소된 부분들 다 복구 끝났어요. 이제 파형을 제가 테스트를 잠깐 해봤는데 이상이 없이 다 출력됩니다. 그래서 이제 테스트 die로 가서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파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메뉴에 오실로스코프 보시면 되거든요. 우선 수리한 부분 여기에요. 여기, 예, 그냥 올라오죠. 여기, 여기, 이쪽은 이제 메모리 쪽이고요. 일단 전원부 스위칭 쪽은 지금 다 정상으로 다 돌아왔어요. 일단 초기 전원 들어가는 것도 뭐 1.1에서 한 1.4 이렇게 들어가면 정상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 수리까 여기는 회로 전수된 부분은 수리가 다 끝났기 때문에 이게 이제 UV 본드로 조금 소자류들 요런데, 예, 나중에 뭐 추후에 쇼트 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덮어서 보호 처리를 하고 최종 테스트 die로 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좀 그냥 듬뿍 바르겠습니다. 뭐 이쁘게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다 발라주는 게.
이건 UV 라이트거든요. 조금 경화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쿨러 다 조립하고요. 테스트 die에서 잠깐 이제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이제 쿨러 조립해서 실제 마지막 이제 full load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리된 제품이에요. 일단 꼽아서 메모리 이상 있는지, 전원부 이상 있는지만 잠깐 테스트하고요. 그 다음에 쿨러 조립하고 실제적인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켜볼게요. 네, 화면 잘 들어오죠? 요건 이제 GPU 메모리 채널들 이상 있는지만 보는 거예요. 통과되고, 메모리 통신 오류는 지금 발생하지 않죠. 우선은 이제 전원부를 수리한 거기 때문에 쿨러 정상작동 여부 확인하고요. 지금 팬은 지금 뭐 PWM이나 RPM 측정 이런 거 다 테스트 팬 돌려보는데 이상이 없어요. 그럼 정상 쿨러 청소 좀 하고 조립한 다음에 이제 실제 그래픽카드 기본 기능이 정상인지 테스트를 하는 걸 따로 연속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저 앞에 테스트 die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잘 되고 있죠? 팬도 잘 돌고 있고요. 지금 전류 쪽도 다 이상 없어요. 16배속 3.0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쿨러도 다 정상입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full load 테스트 쭉 진행할 거예요. 쭉 진행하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다시 출고를 해야 되겠죠. 일단 요거는 좀 종료를 시키고요. 어차피 이제 뭐 이거 촬영하고 나면 또 제가 full load 테스트 쭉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거 FurMark 테스트 한번 돌려보고요. 그 3D 마크 테스트 한번 돌려보고요. 자, 이제 끝났죠? 이게 지금 굉장히 시끄러운 거는 이 앞쪽에 저희가 수리하고 테스트할 때는 굉장히 강한 팬으로 이렇게 열을 조금 더 빨리 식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끄면 소리는 정숙해지고요. 우선 팬 뭐 가동하는 거나 그래픽카드 기본 문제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제가 뭐 테스트한 환경에서는 뭐 전력 제한이나 뭐 다른 제한은 전혀 두지 않고 그냥 가동시켰고요. 실제 쓰실 때는 케이스 내부 안에 그 케이스 공기 이제 온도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좀 안전하게 쓰시려면 이제 GPU clock down이나 아니면 이제 전력 제한을 좀 두셔서 쓰시면 이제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이게 뭐 언제 불량 난다 또 재불량이 안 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수리잖아요. 예, 수리해서 관리 잘 하셔서 좀 더 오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오늘도 이게 그래픽카드 전소된 그래픽카드죠. 예, 이거 수리하는 거 한번 촬영해 봤는데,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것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